전하지 못했던 그 말 너에게 닿기를, 서로가 애탔던 그 맘 이제는 닿기를, 비록 멀리 있지만 한 걸음 더 닿기를, 널 원하고 원했던 내 맘 너에게 닿기를.
지금 뭐 하시는 건가요?
아니, 지금 ASMR 하는데요.
네. 네.
제가 ASMR 잘 할 수 있을지 이거 들으면서 미주원분들이 들으면서 주무셔야 되는 거잖아요. ASMR이 그런 거잖아요.
맞지.
그러면은 막 앨범 이런 소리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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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내야 되고 그래야 되나?
약간 앨범 구매 욕구 나게 해야지.
제가 잘할 수 있을지 좀 열심히 해봐야죠 뭐.
저희는 지금 물을 기다리고 있어요.
ASMR 촬영.
ASMR, 나코 ASMR 잘해요?
아니, 처음 해봐요.
안녕하세요. 사실 지금 옆방에서 ASMR 지금 어떤 팀이 하고 있죠?
맞아요. 지금 유리랑 아이워스.
아이워스 팀? 아이워스 팀이 지금 찍고 있거든요. 저희는 IM. 저희는 IM 팀인데 어떻게 ASMR 잘해요?
아주 잘하죠.
진짜요?
저도 자기 전에 ASMR 자주 하거든요. 아, 맞아요. 저도 많이 봐요.
아, 진짜요?
근데 해본 적이 없어서.
아, 진짜요? 저는 사실 진짜 못해요.
언니 잘할 것 같은데?
진짜요? 이 정도 말하는 거 괜찮아요? 이 정도 톤?
맞아요.
원래 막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니에요?
괜찮아요.
이렇게.
아, 그런가요?
그쵸? 이게 ASMR, 그치? 이게. 근데 저는 이렇게 답답해서 말을 못해요. <laughs> 이렇게 너무 답답해서 이렇게 말을 못하는데 우리 잘하는 친구들 있으니까 잘해봅시다. 화이팅. 너무 귀엽다. 아니, 우리가 비올레타 활동할 때보다 훨씬 더 살도 많이 빠지고 더 이뻐진 것 같아요.
뭔가 성장한 느낌.
응. 우리 위전의 사랑을 듬뿍 받아서 거야. 그치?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위즈원 사람을 많이 먹었어요.
많이 먹었어요?
아, 많이 먹었어요? 저 이제 어른 같지 않나요, 이제? 저 이제 어른 같아요. 저 이제 21살이라고요.
아니, 우리 그러니까 우리 지금 나이가 지금 몇 살이에요?
저도 20살이에요.
자, 다들 자기소개.
자, 저는 21살입니다.
저는 20살입니다.
저는 22살입니다.
저는 17살입니다.
아직 풋풋하다. 아직 아기다.
17살입니다.
원영아, 너무 이쁘신 거 아니니?
오, 화려해.
아, 네일을 했어?
우리는 일을 하고 왔거든요.
너무 예쁘다. 지금 둘이 혹시 커플이에요, 뭐예요?
저희 사실 커플이에요.
지금 질투나.
언니는요?
저는 이게 <laughs> 저는 사실 이번 피에스타에 모든 걸 바치기로 했어요.
너무 언니 너무 반짝반짝해서.
오, 저도요.
그래서 그쵸?
진짜 모든 걸 바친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화려하거든요.
이번에 저 정말 열심히 할 거예요.
오.
우리 다 이번에 변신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맞아요.
그치? 그래가지고 많이 기대가 되네요. 우리 IM팀 구호 같은 거 없나? 좀 이런 거 하나 만들어줘야 되지 않을까
사실 제일 중요한 현재를 담당하는 팀이니까.
그렇죠. 야.
현재잖아요. 저희가 IM이니까.
말을 좀 하면은 너무 잘해. 이런 거 딱 모아서 I M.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오케이.
Simple is the best.
우리 아이즈원 약간 느낌으로 우리 IM 그 느낌도 살짝 고급지고 짝 뭐랄까 살짝 강렬한 눈빛이 있잖아요.
알죠? 맞아요.
그런 느낌으로 M은 그런 느낌으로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마지막. 네. I I I M.
바이바이.
바이바이.
오.
우리 잘
시간아, 우리 잘 끝났구나. 드디어 우리예요.
화이팅 화이팅.
오랜만이죠, 우리?
오랜만이에요, 오랜만.
네. 어떡해. 지금 정말 오랜만에 앨범 이제 언박싱을 하러 온 거잖아요.
언박싱 처음 아니에요?
와, 처음이에요. 아, 저 그리고 사실 비올레타 앨범을 10장을 서점에서 산 적이 있어요.
10장?
네, 사비로. 그래서 그때 한번 언박싱을 해봤는데 기분이 좋더라고요. 이렇게 가려져 있는데 이렇게 열면 멤버들이 나오잖아요. 그런 재미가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언박싱 기대됩니다. 이제 다음 주면 음방이고 사실 어제 티저가 떠가지고 그 티저 뜨기 10분 전부터 침대에 모여가지고 우리 유진이 제가 어제 또 유진이한테는 얘기를 했는데 아 이번에 진짜 저는 유진이 진짜 너무 제가 근데 사실 찍는 날부터 얘기했죠. 저 유진이 광고 찍는 줄 알았잖아요.
유진이 근데 솔직히 진짜 너무 예뻐.
장난 아니었지. 와.
진짜 유진이 나는 깜짝 놀랐어. 그 뭐야 뮤직비디오 때 이렇게 이렇게
그것도 잘 나왔어. 맞아.
한번 다시 해주면 안 돼요?
이렇게 이렇게. 아 그게 너무 예뻐서 보면서 그 부분에 다 와 이랬어.
맞아요. 와, 맞아. 저도 와 했어요. 근데 저기도 지금 와인데 지금 뭐 하는 거야? <laughs> 은비 언니가 요즘 별스타 감성에 꽂혀가지고요. 예쁘네요, 근데.
예쁘다.
그 말하는 도중에 토미가 왔습니다.
안녕.
우리 앨범 열잖아요.
맞아.
기대되죠?
너무.
ASMR.
아, ASMR 너무 좋잖아, 우리 쌤.
맞아요.
아,
<laughs> 맞아. 우리 ASMR 되게 자주 봐요. 특히 유진이랑 제 방에서 ASMR 소리가 자주 들립니다.
특히 저는 사실 그 모습에 집중하거든요.
<laughs>
소리보다는 솔직히 모습이 좋아요.
맞아요.
그래서 뭔가 그게 좋은데 언니는 약간 소리 위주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들으면서 자고 약간 초콜릿 자르고 이런 거.
야, 너네가 지금 내 인스타 감성을 놀라지만 봐봐. 아니 이게 이거 되게 잘 나온다니까.
언니 근데 진짜 예쁘게 나왔어요.
와, 예쁘네요.
너무 예쁘다.
찍고 싶어.
이거 진짜 인스타에서 봤어 나.
유리.
네?
사투리 버전.
아, 뭐야?
사투리. 이건 사투리 버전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ASMR 버전 찍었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기분이 어땠어요?
아니, 저희가 사실 ASMR이 두 번째잖아요, 지금.
아, 맞아요.
아, 언니요. 그럼.
아, 왜요?
아, 진짜 부끄러워요.
아, 미안해요.
ASMR을 두 번째 찍었는데도 너무 약간 아마추어처럼 한 것 같아가지고 제가 개인적으로 웃음소리가 나서 이게 꾹 참았어야 됐는데 못 참고 그냥 웃어버렸다거나. 근데 재밌었어요?
아니, 사실 그렇죠. 웃음소리를 꼭 참을 수가 없었던 게 제가 너무 웃겼기 때문이죠.
아, 그것도 있죠, 그것도 있죠, 그것도 있죠.
<laughs> 인정? 인정.
저희가 사실 이번에 앨범에 멤버들이 참여를 참 많이 했거든요.
네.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저요.
저희가 이번에 작사에도 참여하고 작곡에도 참여하게 되었는데 되게 좋은 기회로 참여를 하게 되었잖아요. 팬분들께 좋은 노래를 <laughs> 들려드릴 수 있게 되어가지고 너무너무 기쁜데요. 우리 위즈원 분들이 저희 노래를 듣고 많은 힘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또 이번 유리곡은 발라드인데 유닛곡이에요.
맞아. 아, 맞아요. 맞아.
네.
조유리즈 유닛곡인데
또 특이하게도 조유리즈 3명이 불렀는데 제가 진짜 많이 듣고 있거든요.
유진이도 많이 듣고 있다고 그렇게 막 얘기해줘가지고 저희가 얼굴은 비슷하게 생겼지만 <laughs> 목소리는 정말 다 다르거든요.
네, 맞아요. <laughs> 아, 진짜 달라요.
저희 셋이 너무 다르잖아요.
네.
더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저희 피에스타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희 아이즈원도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얼른 위즈원한테 다가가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번에 앨범 언박싱을 ASMR 버전으로 찍어봤잖아요.
네. 네, 맞아요.
너무 신기해서. 근데 사실 제가 성격이 급해가지고 약간 약간
아, 나도 좀 답답했어요. 뭔가 소리 지르고 싶은데 <laughs> 못하는.
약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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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약간 나온 <laughs> 그런 게 있어가지고.
맞아, 맞아. 어려워요. 생각보다 어려웠어요.
맞아요. 어려웠어요. 근데 너무너무 재밌었고.
우리 진짜 잘했었어요.
네.
그때 처음에 봤잖아요, 우리가 앨범.
앨범?
응.
맞아.
너무 다 잘 나왔어가지고 예쁘게 나왔죠, 우리? 그쵸?
그래서
그랬죠?
이쁘게 봐주실 거예요.
응.
이번에 피에스타 안무 연습하면서 되게 이번 곡이 제일 힘들지 않아요?
아, 우리가 힘들어. 야, 그거는 맞죠.
제일 뭔가 되게 하드해요.
지금까지 했던 안무 중에 제일 힘든 것 같은데, 근데 진짜 재밌어요.
네. 근데 또 재밌어요. 그쵸? 맞아요. 하면서도 재밌고.
응, 응, 응.
맞아요. 그래. 지금
끝났어.
안녕.
안녕하세요.
저희는 I was 팀 A팀입니다.
아이워스 팀입니다.
아, 그래.
네, 아이워스 팀입니다.
네, 저희 씨앗팀이라고 하죠.
아이원팀이에요.
씨앗팀, 씨앗팀 좋다.
와, 시작팀.
저희는 약간 꽃봉오리가 되기 전 씨앗팀인데요. 저희가 왜 씨앗팀일까요?
되게 단단하고
아,
강한 사람들.
우리가 약간 씨앗이 바탕이에요, 여러분.
아, 뭔가 그렇다. 아닌가?
그러게. 강한 사람들이네.
우와, 강한 사람들.
약간 씨앗이 뿌려져야지 꽃봉오리가 피는 거잖아요.
아, 우리가?
아, 그럼 우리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있기 때문에?
와!
Oh my goodness.
뻔뻔하다.
그럼 그거 누구한테 배웠어?
제가
아, 진짜요? 네, 좋은 거 가르쳐 주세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짜잔! 저희가 방금 I am 버전 앨범 언박싱을 끝마치고 왔습니다.
와우! 뭔가 ASMR 했으니까 이렇게 맞아.
그니까.
이렇게
이 소리가 너무 어색하게 들려요.
너무 편해.
너무 편해.
근데 진짜 앨범 언박싱을 한번 해보니까 이번 앨범이 진짜 난리 아니에요.
맞아요.
장난이 아니에요.
그리고 저희가 신경 써서 되게 열심히 찍기도 했고 이번에 특히.
그리고 앨범 구성이 너무 알찬 것 같아요. 정말 다시 봐도 너무 좋아요.
너무 알차요. 맞아.
너무 좋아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안녕.
어땠어요? ASMR?
저는 ASMR 재밌었어요.
네. 저도요. 저는 그 개인적으로 ASMR 너무 좋아해서 맨날 자기 전에 네, 봐요.
맞아요. 저도 ASMR 먹방 자주 보는 편인데.
저도 먹방.
그죠? 그래서 같이 보잖아요, 마라탕 먹방.
네. 네. 아, 마라탕.
근데 저희가 이렇게 직접 ASMR 하다니.
네. 다음은
근데 이게 생각보다 조금 어렵더라고요. 저는 쉬울 줄 알았는데 이게 조금 잘못하면 너무 크게 들려가지고.
맞아요. 아, 맞아요. 뭔가 생각보다 어려웠어요.
맞아요.
다음은 먹방 ASMR 하고 싶어요.
<laughs> 저도요, 먹방 하고 싶어요.
네.
이렇게 앨범 언박싱을 끝내고 왔습니다. 와, ASMR로 얘기하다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마음이 편하네요.
네. 편해요. 너무 편해요.
맞아요.
어땠어요?
이번 앨범 구성이 너무 좋아서 놀랬고 뭔가 되게 알차고 뭔가 열심히 준비한 만큼 예쁘게 나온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맞아요.
이렇게 멤버들이랑 이렇게 앨범 열어서 같이 보니까 기분이 너무 좋네요.
아, 근데 ASMR 하니까 약간 졸리네요.
네. 나만 느낀 거 아니죠?
나도
네.
공기가 졸려.
유전도 저희 ASMR 듣고 푹 잤으면 좋겠네요.
네. 네.
들으면서 주무세요.
네.
근데 우리 좀 시끄러워서.
아, 그러니까요. 좀 갈수록 약간 시끄러워지긴 했어.
코바람 많이 느린 것 같아요.
<laughs>
초보니까.
맞아요.
네, 맞아요.
좀 더 늘어올게요.
네.
아무튼 즐거운 촬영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저희 아이즈원 블룸아이즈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